네, 오늘은 인제를 다녀와서 열심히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터치는 이제 소나무를 그리는 터치죠. 제가 압정준이라고 부르는 그 소나무 터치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어, 다섯 시간 정도 터치를 어, 그어서 소나무 밭에 이제 밑 어, 작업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어, 올려다 보이는 산을 그릴 때는 어, 수평으로 어, 놓지 말고 이렇게 위쪽으로 보이게 하면서 작업을 하면 어, 실제로도 제가 이렇게 올려다보고 작업을 하니까 어, 훨씬 더 어, 실제로 올려다 보는 것처럼 어, 표현이 돼요. 그러니까 어, 그림을 그릴 때 항상 눈높이에다만 놓지 말고 어떤 곳은, 높은 곳은 이렇게 올려다보기도 하고, 이 내려다 보이는 것은 일부러 약간 아래쪽으로 놓고 작업도 하고 하면서 어, 그런 그 어, 작품 자체의 높이를 조절해 주는 것도 어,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이제 이렇게, 어, 빨간 버스가 달리는, 어, 강원도의 풍경을, 어, 그렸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, 어, 고성에서 돌아오면서 인제에 사시는 제 구독자 분을, 어, 뵈었습니다. 그 전에 선생님을 하셨던 그 구독자님인데, 그분과 건축일 하셨던 그 남편, 어, 분하고 같이 맛있는 그 산나물, 어, 식사를 했는데요. 그 구독자님께서, 음, 어, 작년에 코로나하고 굉장히 우울하고, 어, 그랬답니다. 그리고, 어, 귀촌하신 지 한 이 년 정도 되셨는데, 어, 갑자기 시골에 가서 계시니까 좀 답답하시고, 어, 또 코로나 시대니까 사람도 많이 안 오고 우울하셨는데, 어, 제, 어, 유튜브 영상에 그림 그리는, 어, 장면들을 보면서 겨울 내내, 어, 힐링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버스가 있는 이 작품을 보면서, 어, 답답한 그 어딘가 떠나지 못하고, 어, 인제 산골에, 어, 이제 머물러야 되는 그런, 어, 답답한, 어, 그 본인의 심정을 이 버스가 풍경에 있는 모습을 보고서 힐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때 돌아왔을 때, 어, 그때 이제 여행을 할 때 그 색깔이 이 초록이 약간 가을로 가는 것 같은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었어요. 말로 표현하기, 에, 참, 어, 쉽지 않은 그 녹색이었는데, 그러니까 여름에 아주 무성했던 녹색이 아니고 이제 가을로 싹 가기 위한 살짝 그 주황색 빛이 도는 그런 이제 초록이라고 할 수 있죠. 어, 버스가 달리는, 어, 그 인제의 풍경을 생각하면서, 어, 작품을, 어, 그리면 영상을 보시면서 힐링이 되겠다라고 해서, 어, 작품을 했습니다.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, 어, 인제 구독자님, 예, 대신 이 그림을 통해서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, 어, 사람들이, 어, 어떤 그 힐링을 할 수 있다는 거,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사실, 어, 예술가로서 굉장히 힘이 나죠. 아무튼 여러분들의, 어, 응원과 또, 어, 지지가 저의 예술의 힘의 그 원동력이 되니까, 어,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감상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면, 어, 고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